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 꿈잇는교회 맛있는묵상 민첩한 영성 본문 열왕기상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에 나도 뒤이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잠시 살펴보면 다윗의 말년, 그러니까 노년의 때에 후계자를 놓고서는 반역이 일어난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반역의 주인공은 아도니야라고 하는데요. 이 아도니야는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넷째 아들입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학깃이라고 하는데요. 이 아도니야는 그의 형들인 암논 그리고 압살롬, 길르압이 죽고 나면 자신이 왕이 될 것을 굉장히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생각대로 되지 않으니까 반역에 이르게 되는데요. 그 반역에 함께했던 사람들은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 그리고 제사장 아비아달, 그리고 어, 이 아비아달의 형제들이었던 것이죠. 사실 하나님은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라고 하는 그런 소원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시고 다윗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어떠한 약속을 하셨냐면 다윗의 후손으로서 이스라엘 왕을 세우시겠다는 약속을 하신 거죠. 사무엘사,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아멘. 물론 아도니야도 다윗의 씨가 맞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의 씨 중 누가 왕이 될 것인지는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거죠. 그런데 아도니야는 자기가 왕이 되고 싶었던 것이죠.
자기가 이스라엘의 주인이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사단이 어떠한 일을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합니까? 항상 우리 안에 죄악을 심겨 놓습니다. 탐욕스럽고 음란하고 다툼이 이런 마음들이 들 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내 삶에 지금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가? 바로 나이면서도 이 죄악된 일들을 즐기는 이는 사탄인 것이죠. 우리는 자주 이런 일에 걸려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다시 본문 돌아가서 이렇게 아도니야가 반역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선지자 나단이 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고, 나단은 이 사실을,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밧세바를 청하여서 다윗에게 가게 합니다. 나단은 이 사실을 발견한 즉시 행동에 옮겼어요. 영적으로 민첩한 것이죠. 민첩하다는 것은 몸놀림이 잽싸고 빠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영적으로 민첩, 민첩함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도니야가 반역을 했던 그 모양은 다윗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우리도 우리가 알지 못한 채로 죄를 범하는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의 눈과 귀가 가려지고 생각이 옳은 일에 대하여서 정지해버린 채로 우리가 죄를 행할 때가, 죄된 일을 나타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바로 사단이 아도니야를 통해서 했던 일과 비슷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선지자 나단이 이 일을 알고 해결하기 위해서 재빨리, 재빨, 재빨리 움직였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영적인 민첩함이 있다면 옳지 못한 일에 대해서 즉각 수정할 수 있고 다시 하나님께 대하여 옳은 일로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영적인 민첩함을 기를 수 있고 영적인 민첩함을 소유하며 유지할 수 있을까? 그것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는 것, 그것 말고는 다른 것이 없어요. 언제나 하나님을 붙드는 것.
생명의 말씀을 밝혀. 사도 바울이 말했던 이 표현, 생명의 말씀을 밝혀는 생명의 말씀을 붙들라로 번역할 수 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있을 때 이 생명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있어 우리로 하여금 항상 깨어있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또 저도 모두 다 영적인 민첩함을 유지하고 어느 때나 이 영적인 민첩함을 발휘하여서 죄악된 것으로부터 벗어나고 또 죄악된 것에 빠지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